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의 합당 논의가 불과 19일 만에 전격 중단됐습니다. 오늘 이 사안을 좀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번 합당 결렬의 진짜 원인을 두고 지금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게 과연 임박한 지방선거를 앞두고 악재를 막으려는 일종의 전략적 후퇴였을까요? 아니면 시작부터 예고된 내부 권력투쟁과 절차적 문제의 필연적 귀결이었을까요?
저는 이번 합당 중단이 임박한 지방선거에서 중도층 이탈을 우려한 선거 전략적 리스크 관리가 핵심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와는 견해가 좀 다릅니다. 정당성의 결여와 내부 권력 갈등이라는 이 구조적 문제가 사실 처음부터 내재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결렬은 필연적이었다고 분석합니다.
제 입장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 결정은 본질적으로 선거공학적 계산, 그러니까 위험 회피에 가깝습니다. 6.3 지방선거가 이제 불과 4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합당을 강행하는 것은 정치적 실익보다 손실이 크다는 냉정한 판단이 선 것이죠. 가장 큰 우려는 역시 조국 전 장관이라는 이름이 다시 선거 전면에 등장하면서 수도권과 중도층 유권자가 이탈하는 시나리오였습니다. 이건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는 단순한 우려가 아니라 거의 공포에 가까운 감정이었습니다. 실제 데이터도 이걸 뒷받침하는데요. 한국갤럽 조사를 보면 합당에 대한 부정 여론이 40%로 긍정 여론 28%를 크게 앞섰습니다. 특히 이 선거의 향방을 결정짓는 중도층에서는 반대가 무려 51%에 달했죠. 2030 세대의 거부감도 뚜렷했고요. 여기에 후보 등록이 코앞인 상황에서 양당 간의 복잡한 공천 지분 문제를 조율하는 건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2월 10일 의원총회에서 터져나온 이대로는 선거에서 진다는 이 강력한 반대가 모든 논의를 멈춰 세운 결정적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선거 전략이라는 것이 글쎄요, 결국 모든 문제를 덮기 위한 아주 편리한 명분이었다고 봅니다. 이 합당 논의는 시작부터 잘못된 절차와 예고된 내부 권력 투쟁 때문에 좌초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단추부터 완전히 잘못 꿰어진 거죠. 정청래 대표는 원내대표나 최고위원, 즉 당 지도부와 아무런 사전 교감 없이 이 중대한 사안을 독단적으로 제안했습니다. 이것이 당내 극심한 반발을 불러일으킨 원죄나 다름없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조차 당대표 마음대로 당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청래식 모습이라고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시작부터 리더십이 흔들린 겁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물밑의 흐름입니다. 이건 단순히 두 당의 결합 문제가 아니라 사실상 포스트 이재명 체제를 둘러싼 차기 대권 경쟁의 대리전 양상이었습니다. 조국 대표라는 이 거물급 인사가 민주당에 들어올 경우 친명계가 구상하는 차기 당권 구도가 완전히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견제 심리가 작동한 겁니다. 여기에 합당 밀약설, 그러니까 정 대표가 조 대표에게 서울시장 후보직 같은 자리를 약속했다는 의혹까지 터져 나오면서 갈등은 걷잡을 수 없게 됐죠. 조국 대표 본인이 저와 혁신당을 내부 정치투쟁에 이용하지 말라고 공개적으로 경고할 정도였으니 신뢰가 얼마나 깨졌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절차 문제를 지적하신 점은 네, 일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결정적인 현실적 이유가 있었다고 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절차적 문제가 핵심이었다면 왜 처음 제안이 나온 1월 22일이 아니라 한참이 지난 2월 10일에 와서야 논의가 공식 중단되었을까요?
아,
그 사이 당내에서는 수많은 논의와 갈등이 오갔습니다. 의원들이 최종적으로 등을 돌린 결정적 계기는 절차 때문이 아니라 이대로는 지방선거에서 진다는 그 냉혹한 현실인식 때문이었습니다.
아니, 하지만 그 현실 인식을 증폭시킨 것이 바로 잘못된 절차에서 비롯된 당내 불신과 갈등 아니었을까요? 만약에 정 대표가 처음부터 지도부와 충분히 교감하고 당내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이 문제를 제기했다면 어땠을까요? 설령 부정적인 여론조사가 있었더라도 어떻게 이 위기를 돌파하며 통합의 시너지를 낼 것인가 라는 어떤 건설적인 논의로 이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독단으로 밀어붙이니까 의원들은 합당의 명분보다는 정청래 대표의 정치적 의도가 무엇인가 이 의심부터 하게 된 겁니다.
의심이 있었다는 점은 인정합니다. 하지만 2월 10일 의원총회에서 최종적으로 터져나온 가장 큰 목소리가 대표의 리더십 문제였습니까? 아니면 중도층 51% 반대라는 그 여론조사 결과에 대한 공포였습니까? 저는 후자가 압도적이었다고 봅니다. 절차는 반대를 위한 좋은 명분이 되었을 뿐이고 진짜 이유는 선거 패배에 대한 공포였습니다. 결국 정치는 현실이니까요.
저는 그 설명에 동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잘못된 절차는 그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문제를 낳기 때문입니다. 당내 반발이 거세지자 정 대표가 전당원 여론조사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죠. 이것이야말로 정말 절차적 정당성의 완전한 붕괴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의원들은 대의민주주의를 무력화하는 행위라며 격렬하게 반발했습니다. 결론을 정해놓고 당원들에게 책임을 떠넘기려는 꼼수라는 비판까지 나왔고요.
이렇게 비민주적인 과정으로 시작된 논의가 도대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다면 조국혁신당의 태도는 어떻게 보십니까? 논의가 교착 상태에 빠졌을 때 조국 대표가 2월 13일까지 답하라며 최후 통첩을 한 것은 민주당 내 반대 여론에 기름을 부은 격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사회권 선진국 비전이나 토지 공개념 같은 정책 의제를 수용하라고 요구했죠.
그 부분은 잠시만요. 토지 공개념이라는 것은 토지의 개인적 소유권은 인정하되 그 이용은 공공의 이익에 맞게 규제해야 한다는 개념입니다. 사유재산권에 대한 국가의 개입을 강화하는 측면이 있어서 중도층에게는 다소 급진적으로 들릴 수 있는 정책이죠.
바로 그 점입니다. 중도 확장을 통해 선거에서 이겨야 하는 민주당 입장에서는 선뜻 받아들이기 힘든 조건들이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의 이런 강경한 태도가 민주당 내 온건파나 중도파 의원들의 등을 돌리게 만들었고 최종적인 결별, 결심을 앞당기는 촉매제가 되었다고 봅니다. 우리의 선거 전략을 전혀 고려하지 않는구나 라는 인상을 주기에 충분했죠.
저는 그걸 좀 다르게 봅니다. 조국 대표의 최후 통첩은 자신들이 민주당 내부 권력 다툼의 소모품으로 이용당하고 있다는 판단 하에 나온 뭐랄까 일종의 자구책에 가까웠습니다. 실제로 그는 지금 민주당에서 벌어지는 상황이 생산적 논쟁인가, 내부 권력투쟁인가 라고 물으면서 사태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정책 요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합당에서 의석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키고 합당의 진정성을 확인하려는 시도였죠. 오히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민주당이 이 정책 요구에 대해 진지한 논의조차 시작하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 사안의 본질이 정책이나 선거 전략이 아닌 처음부터 권력 문제였음을 명백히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흥미로운 지적이십니다. 권력 역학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게 과연 주된 이유였을까요? 저는 그 해석에 의문이 있습니다. 정당의 제일 목표는 어쨌든 선거 승리입니다. 어떤 계파든 어떤 잠재적 대권주자든 선거에서 지는 선택을 하진 않습니다. 한국갤럽조사에서 확인된 중도층의 51% 반대는 그 어떤 내부 권력 투쟁보다 더 강력하고 현실적인 위협 신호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내부 권력 투쟁 문제가 다시 등장하는 겁니다. 합당 밀약설, 연임용 합당 같은 의혹들이 이게 단순한 억측이 아니라는 정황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독주에 친명계 핵심부조차 제동을 걸었다는 보도들이 있었죠. 이건 합당의 전략적 유불리를 떠나서 조국 대표라는 강력한 변수가 포스트 이재명 구도를 얼마나 흔들 수 있는지에 대한 두려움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만약 당내 권력 투쟁이라는 근본적인 문제가 없었다면 정책적 이견은 충분히 조율 가능한 문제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차기 당권을 둘러싼 경쟁이 시작된 상황에서 조 대표의 정책 제안은 민주당 내부 갈등을 격화시키는 또 다른 빌미가 된 것뿐입니다.
물론 권력 역학이 작용했겠죠. 하지만 그것이 합당 결렬의 결정적인 이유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의원총회에서의 최종 결정은 특정 계파의 이해관계를 넘어서 이대로는 지방선거에서 필패한다는 공통의 위기감 아래 내려진 합리적 결론이었다고 봐야 합니다. 권력투쟁은 어디까지나 부차적인 요인이었을 뿐 본질은 선거 승리라는 대의 앞에 모든 이견이 정리된 것이라고 봅니다.
합리적 결론이라는 데에는 동의하기 어렵군요. 시작부터 잘못된 절차로 당을 혼란에 빠뜨리고 19일 만에 아무런 소득 없이 없던 일로 만드는 과정이 어떻게 합리적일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권력투쟁이라는 본질을 덮기 위해 선거 패배 가능성이라는 명분을 내세워 서둘러 봉합한 것에 가깝다고 봅니다. 만약 정말 선거 승리라는 대의가 중요했다면 애초에 이런 독단적인 제안으로 당력을 소모하지 말았어야죠.
결국 19일간의 이 소동은 지방선거라는 거대한 현실의 벽 앞에서 멈춰섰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민주당은 조국혁신당과의 통합이 가져올 정치적 명분보다는 중도층 표심을 잃을 수 있다는 전략적 판단 아래 선거에서의 실리를 택한 것입니다. 지방선거 후 통합 추진을 위한 위원회 구성을 제안한 것은 당장의 위험은 피하면서도 연대의 불씨는 남겨두려는 현실적인 출구 전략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합당 논의의 실패가 시작부터 예견된 필연적 결과였다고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독단적인 제안 방식이 절차적 정당성을 훼손했고 이는 곧바로 차기 당권을 둘러싼 내부 권력 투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선거 전략이나 정책적 이견은 이 근본적인 갈등 구조를 덮기 위한 명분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통합의 가능성이 아닌 민주당 내부의 깊은 균열과 리더십의 문제를 고스란히 드러낸 셈입니다.
네. 양측 모두 지방선거 전 조직적 통합은 불가능해졌다는 점에는 동의합니다. 이제 양당은 각자 도생 속 전략적 연대라는 아주 복잡한 방정식을 풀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맞습니다. 향후 합당 논의의 향방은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조국 혁신당이 얼마나 자생력을 증명하느냐에 따라 결정될 겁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 양당의 관계는 대등한 파트너로서의 통합이 될 수도 혹은 거대 정당으로의 흡수 합당이 될 수도 있겠죠. 이제 모든 것은 유권자의 선택이라는 새로운 변수에 달리게 됐습니다.